동구는 중구와 함께 인천의 대표적인 원도심으로 꼽히는데요. 유정복 인천시장이 내항과 동인천역 일대 개발을 중심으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. 교통체계 개편도 약속했는데요. 부평과 연안부두를 잇는 트램을 건설하고 동구를 경유하는 인천 삼 호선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이정윤 기자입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어렵고 힘들지만은 이제 더 시작이 어떻게 시너지를 낼 것인가.
유정복 인천시장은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통한 혁신적 변화가 동구에서 시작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그런데 분명히 백사백 년이에요.
내항과 동인천역 일대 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게 핵심입니다.
그동안 모든 근대 만들어가는
또 중구와 동구를 통합하는 행정구역 개편을 통해 시너지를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.
속도로 발전해가고 있기 때문에 인천이 이제 동구 중구가 이, 이 시너지 효과를 내고 옛날에 그 정말 우리 인천의 중심지였던 그 지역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지방행정 체제 개편이 일어나게 됩니다. 하는 거죠. 이것이 이민사의 역사입니다.
원도심 균형 발전을 위한 교통체계 혁신도 약속했습니다.
그래서 월미도에는 이민사 박물관도 있잖아요.
유 시장은 경인전철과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, 부평과 연안부두를 잇는 트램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동구를 경유하는 인천 삼 호선 건설도 추진합니다.
삼 호선을 지금 올해부터 이 사업에 대한 타당성 조사 용역부터 시작해서 합니다. 아, 인천을 이렇게 순환하는, 이 순환하는, 어, 삼 호선인데 당연히 에, 동구를 경유해서, 어, 서구 쪽으로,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, 어, 연수구, 남동구로 가는 이런 순환 철도망이 바로 이제 삼 호선을 추진하겠다.
동구 주민들은 유 시장에게 다양한 지역 현안을 건의했습니다. 먼저 선박 수리소 이전을 요청했고,
조선소가 너무 그 주민 그 주택지하고 가까이 있어서 어, 선박에는 어, 그 페인트 일 급 발화물질 납성분에 있어서 주민 환경에도 상당한 영향이 끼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인천시는 용역을 통해 이전 대상지를 검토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.
열한 군데 이전지 예정지를 다 검토를 했는데 솔직히 그 약간 정답은 아직 없습니다. 좀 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어 제가 최대한 이전하려고 노력하겠고요.
교육 현안 중 하나인 여중 신설도 요청했습니다. 최근 창영초를 이전하고 그 자리에 여중을 신설하는 방안이 추진됐지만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부결된 상황입니다.
십 년 동안 여기 동구에 사는 여학생들이 학교를 가려면 어, 남녀공학인 화도진 중학교밖에 없었고요. 만약에 가게 되면 다른 구로에서 통학을 하게 됐어요.
인천시는 여중 신설 문제에 대해선 교육청과 협의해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유 시장도 학교 신설에 대한 복안을 갖고 있다면서 협의 과정을 거쳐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B tv 뉴스 이정윤입니다.